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영어입니다. 자, 5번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밑줄 친 it의 쓰임이 다른 하나는. 자, 근데 자 보시면 뒤에 어떻습니까? 요렇게 되죠. 요렇게 했을 때, 자, to 뒤에 동사 왔죠. 2번도 마찬가지고 3번도 마찬가지고 5번도 동사가 왔죠. 요때 it은요, 가주어이시고 to 동사, to 부정사 부분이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4번의 to는 뒤에 동사가 아니고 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 전명구가 되고, 이때 it은요, 지시대명사가 지시대명사 it이 주어로 쓰인 경우입니다. 자, 그것은 위험할지도 모른다. 너의 컴퓨터에 요 may는 추측 정도의 뜻이 있겠죠. 그래서 it의 쓰임이 다른 하나는 몇 번입니까? 나머지 it은 가주어 it이고 4번의 it이 지시대명사 it이죠. 감사합니다.